첫 번째, 알레르기입니다. 알레르기는 눈물 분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식이 알러지의 경우 눈물 자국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. 두 번째로는 눈물 배출관의 문제인데요. 이걸 비루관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강아지들 코 안쪽에는 눈물관이라고 하는 눈물이 안쪽으로 흐를 수 있는 관이 있습니다. 근데 이 관들이 좁거나 막혀 있는 경우에는 눈물이 안쪽에 고이거나 넘쳐 흐를 수 있어요. 이를 유루증 또는 눈물 흘림증이라고 부릅니다. 세 번째로는 눈 주위 털이 각막을 자극하는 경우입니다. 선천적으로 속눈썹이 반대 방향으로 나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 말티즈나 푸들, 시추같이 눈 주위에 털이 많은 아이들은 그 털로 인해서 각막을 많이 자극하게 됩니다. 네 번째로는 감염 또는 염증이 있는 경우입니다. 감염이 되었을 경우 눈물 분비가 많이 되기도 하고요. 가려움증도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눈을 자주 긁어서 눈물 자국이 더욱 심해지기도 합니다.